저는 목사 본분의 외에는 어떤 직책이나 이런 거를 밝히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걸 하지만, 저는 지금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라는 그런 단체를 갖고 있습니다. 거기 이제 본부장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또한 예, 뭐 방송 지금 많이 생겼죠. 여러 방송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주강수는 불러주면 언제든지 가고, 지금까지 여기 계신 목사님 다 안면이 있듯이 뭐 예, 기도원 집회도 언제든지 가서 집회를 합니다. 오늘도 제가 여기서 올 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지금 이 인터넷 방송이 지금 우후죽순과 생기고 있고 아직은 미약한 가운데 있지만은 언젠가는 이 방송이 지상파 방송을 앞선 날이 올 줄 믿습니다.
아멘.
이것이 이 방송 선교의 주역이 될 날이 곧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멘.
결국 그것은 대세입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예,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퀄리티를 높여야 돼요.
예.
지금 이 상태로는 예, 무질서하고 아직 질서가 안 잡힌 상태에서는 그러한 나라를 바라볼 수 없어요. 제가 여러 방송을 갑니다. 부른다고 다 가는데 가보면은 어느 곳에는 좀 질서가 잡혀있고 어디는 질서가 잡히고 그러는데 제 세원의 방송은 참 저는 좋게 보고 있어요. 우리 장희영 목사님과 예, 동역자분들이 다 잘 열심히 하고 있어서 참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.
조금씩 이것은 우리가 이 방송이란 것은요, 말이 방송이지 예배입니다. 예배.
네.
이 본분을 잃어버리면은 방송의 의미가 없어요. 한 주의 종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은 방송을 찍는 것뿐이에요.
아멘.
이것을 분별 못하고, 예, 이것을 뭐 방송으로 생각한다면은 사람이 보이는 꼴이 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. 예배입니다. 예배를 드리는데 이것을 세상에 이, 이, 이 방송 매체를 통해서 세상에 보내는 것이죠. 지금까지는 지상파 방송을 통해 보냈지만은 앞으로는 인터넷을 통해서 이것이 주역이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여러분들이 그 주역이 되고 앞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퀄리티를 높여야 돼요. 예배자의 자세가 확실해야 돼요.
아멘.
예배자의 자세가 흐트러지면 의미가 없어요. 아무리 찬양을 잘하고 말씀 잘하고 가서 기도 소용없습니다. 저희가 그 저희 동생이 하나가 있는데 큰 교회를 다녀요. 우리나라 대형교회, 음, 영락교회를 다녀요. 다니는데 우리 교회 가끔 옵니다. 오면은 반가우니까 이렇게 막 말을 하고 이래요. 내가 그래서 불러서 얘기했어요. 너 영락교회 가서도 그러냐? 예배 중에? 안 그러거든요. 이것은요, 뭔가 우리가 마음이 풀려져 있어 그래요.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건 안 되면 자세가 바뀔 줄 믿습니다.
아멘.
예배 성공자가 인생의 성공자가 되고 목회 성공할 줄 믿습니다.
아멘.
예배 성공 못하고 무슨 뭐, 뭘 하겠습니까? 이 방송 선교는 예배예요. 이것이 올바로 될 때 언젠가 하나님이 쓰셔서 이 땅에 이 방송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드려진 예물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